어린 동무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세계 명작 동화집에 있는 재미나는 그림 이야기 꿀꿀이 삼형제를 보여드리겠어요.
옛날 어느 한 동산에 세 마리 꿀꿀이 형제가 오미 꿀꿀이와 함께 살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제일 맏이인 첫째 꿀꿀이는 게으름뱅이여서 늘 낮잠만 콜콜 자곤 하였고, 둘째 꿀꿀이는 개골쟁이여서 하루에 점심을 두 번씩이나 먹곤 하였답니다. 그러나 막내인 셋째 꿀꿀이는 늘 부지런하여 매일 밭일을 하였답니다. 어느 날 어미 꿀꿀이는 삼형제 꿀꿀이들을 모여 앉혀놓고, 너희들이 이제는 다 커서 제구실을 할 나이가 되었다. 그러니 제각기 자기가 살 수 있는 집을 지어서 살도록 하여라 라고 말하였습니다. 꿀꿀이 형제들은 놀랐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의 분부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 꿀꿀이 형제들은 집을 어디에 지으면 좋겠는가 하는 것을 의논하였습니다. 첫째 꿀꿀이는 나는 산기슭에 짓겠다 라고 말하였고, 둘째 꿀꿀이는 나는 사과나무가 있는 산중턱에 짓겠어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셋째 꿀꿀이는 나는 산 꼭대기에 지을래요 라고 말하였습니다. 첫째 꿀꿀이는 집을 짓자면 볏짚이 제일이야. 볏짚은 가볍기 때문에 쉽게 집을 지을 수 있거든 라고 하면서 볏짚을 많이 모았습니다. 그리고 눈 깜빡할 사이에 볏짚으로 집을 지은 다음, 야, 내가 제일 먼저 집을 지었다 라고 만족해하였습니다. 첫째 꿀꿀이는 즉시 볏짚으로 지은 집에 들어가 점심을 먹고 얼마 있다가 코를 골며 낮잠을 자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때 첫째 꿀꿀이의 집에 둘째와 셋째 꿀꿀이들이 나타났습니다. 역시 형님은 날쌔구만요. 그러나 볏짚으로 지은 집은 인참 무너지겠는데. 둘째 꿀꿀이는 볏짚으로 지은 집을 보고 나는 더 든든한 집을 지어야겠다. 그렇지, 나무로 집을 짓자! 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많은 나무 토막들을 모아들인 다음 뚝딱뚝딱 나무에 못을 박으면서 집을 지었습니다. 자, 됐다. 나무로 지은 집이 역시 제일이야. 든든하고 이렇게 훌륭하거든. 쉴 새 없이 일을 하였더니 배가 몹시 출출하구나. 이렇게 말한 둘째 꿀꿀이는 눈 깜빡할 사이에 점심을 먹어치웠습니다. 그러니 아직 집을 짓지 못한 곳은 셋째 꿀꿀이뿐이었습니다. 형님들은 정말 집을 빨리 지었구나. 셋째는 한참이나 생각에 잠겨 있다가 좋아, 나는 제일 든든한 벽돌로 집을 지을 테야. 바람이 불어도 폭풍이 몰아쳐도 벽돌집은 끄떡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하고는 무거운 벽돌을 나르기 시작하였습니다. 영차, 영차. 벽돌이 꽤 무거운데 땀을 흘리며 벽돌을 다 나른 셋째 꿀꿀이는 이번에는 하나하나 쌓기 시작하였답니다. 그 시각에 꿀꿀이 형들이 막내가 어떻게 집을 짓는가를 보려고 왔습니다. 아직 짓지 못했니? 이제 해가 지겠는데. 정말 느렁뱅이라구나. 그동안 사위는 어두워졌습니다. 꿀꿀이 형들은 어처구니가 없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밤이 깊어서 드디어 벽돌집이 다 되었습니다. 야, 집이 다 됐네. 셋째 꿀꿀이는 너무 좋아 어쩔 줄 몰라 하였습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멀리에서 하는 승냥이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승냥이는 꿀꿀이 형제들의 모습을 몰래 엿보고 있었습니다. 다음날 승냥이는 볏짚으로 지은 집에 다가왔습니다. 문을 열어라. 싫어요! 첫째 꿀꿀이는 문을 꽉 닫아매고 있는 힘을 다하여 승냥이가 문을 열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그러자 승냥이는 그러면 이 집을 훌 날려보내겠다! 고 소리 지르며 볏짚으로 지은 집을 향해 하고 입바람을 내뿜었습니다. 볏짚으로 지은 집은 볏짚들이 산산이 날리면서 형체마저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아이고, 살려주세요! 라고 소리치면서 첫째 꿀꿀이는 있는 힘을 다해 달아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웅, 소라! 승냥이가 따라오자 첫째 꿀꿀이는 둘째 꿀꿀이의 나무로 지은 집에 뛰어들어가 쾅 하고 문을 꼭 닫아 걸었습니다. 문을 열어! 승냥이는 고함을 질렀습니다. 싫어요! 라고 맞받아 소리를 쳤지만 두 꿀꿀이는 서로 끌어안고 부들부들 떨기만 하였습니다. 그러자 승냥이는 그럼 이따위 집을 때려부시고 말 테다! 라고 한 다음 나무집을 향해 기를 쓰고 덤벼들었습니다. 꽝! 나무집은 삽시에 무너져 형체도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아! 살려주세요! 라고 소리를 지르며 꿀꿀이들은 있는 힘을 다하여 뛰기 시작하였습니다. 음, 소라! 첫째와 둘째 꿀꿀이는 죽기내기로 뛰어서야 셋째 꿀꿀이의 벽돌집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문을 열어라! 싫다! 셋째 꿀꿀이는 어덜차게 대꾸하였지만 꿀꿀이 형들은 부들부들 떨기만 하였습니다. 그래, 그럼 이따위 집도 훌부로 날려보내겠다. 승냥이는 숨을 크게 들이쉰 다음 벽돌집을 향해 하고 입바람을 불었습니다. 그러나 벽돌로 지은 집은 끄떡 없었답니다. 셋째 꿀꿀이는 아무런 근심도 하지 않았습니다. 벽돌로 지은 집은 든든하니 걱정 없어요. 그러나 승냥이는 그럼 이 집을 때려부수고 말 테다! 라고 희떡게 소리치며 무서운 기세로 덤벼들었습니다. 든든한 벽돌집에 부딪히게 된 승냥이는 아이고 아파라! 하고 비명을 지르는 동시에 온몸에 상처를 입게 되었답니다. 꿀꿀이들이 안도의 숨을 쉬고 있는데 승냥이가 한마를 메고 다시 왔습니다. 이번에는 이놈의 집을 깨버리고 말 테다! 라고 하면서 한마로 내리쳤습니다. 꽝! 뚝! 아이고 아파라! 글쎄 한마의 나무자루가 꺾어지면서 한마 대가리가 승냥이 대가리를 내리쳐 큰 혹이 생기지 않았겠습니까? 승냥이는 단념하고 힘없이 터벅터벅 어디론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만세!
꿀꿀이들은 환성을 올렸습니다. 마음이 놓이니 갑자기 배가 고프구만. 사과를 따러 가자. 둘째 꿀꿀이를 따라 첫째와 셋째 꿀꿀이가 나섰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좋겠습니까? 승냥이가 몰래 숨어있다가 꿀꿀이들의 뒤를 따를 줄이야.
오, 이번에는 용서 없다. 목을 치우고 말 테다.
으아, 뛰자! 꿀꿀이들은 덤벼치며 사과나무에 기어 올라갔습니다. 나무에 오를 줄 모르는 승냥이는 꿀꿀이들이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승냥이는 점점 배가 고파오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때 셋째 꿀꿀이가 말했습니다. 승냥이 아저씨, 사과를 줄까요?
우, 그거 정말 고마운 일이로군.
승냥이는 사과를 받으려고 기다렸습니다. 저 받으라고요! 셋째 꿀꿀이는 일부러 먼 곳에 던져주었습니다. 사과는 비탈길을 따라 대굴대굴 굴러내려갔습니다. 승냥이가 사과를 주려고 간 사이에 꿀꿀이들은 벽돌집으로 도망쳐 들어갔습니다. 꿀꿀이들의 꾀임에 잔뜩 속이 난 승냥이는
옳지. 이번에는 굴뚝을 통해 집안에 들어가 보자
라고 마음먹으며 벽돌집 지붕을 향해 사다리를 세웠습니다. 그 광경을 보고 있던 꿀꿀이 형들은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습니다. 그러나 셋째 꿀꿀이는 뱃속이 든든하였습니다. 셋째 꿀꿀이는 걱정하지 마세요. 남비에 가득 물을 끓이겠으니 더 안아주세요. 라고 형들에게 말하였습니다. 굴뚝안을 따라 내려오던 승냥이는 그만해야 물이 보글보글 끓는 남비 안에 빠졌습니다. 와, 뜨거워! 옹댕이가 심하게 된 승냥이는 두 번 다시 꿀꿀이들의 집에 얼씬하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어 꿀꿀이 삼형제는 사이좋게 지내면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꿀꿀이 삼형제는 영국의 민화들이 수집되어 있는 영국의 옛 이야기들 중에 한 편입니다. 제이코브즈는 영국의 여러 곳을 다니면서 아동교육에 유익한 설화를 기본으로 하여 민화들을 수집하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노력을 아끼지 않고 꾸준히 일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행복이 온다는 것을 내용으로 하는 우화로서 유럽 농민들의 강한 생활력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우린 동무들 모두 잘 보았죠? 그럼 다음 시간을 또 기다려주세요. 안녕히.